안녕하세요. 오늘은 6월 20일 연중 11주간 목요일이고요. 마태복음 6장 7절에서 15절의 말씀인데 오늘은 이 말씀 제목을 우리 아버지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주님의 기도죠. 오늘 복음 내용은요. 주님께서는 너희는 기도할 때 제자한테 하는 말이에요. 다른 민족 사람들처럼 빈말을 되풀이하지 마라. 말을 많이 해야 들어주시는 줄을 생각하는데 그들을 닮지 마라. 너희 아버지께서는 너희가 청하기도 전에 무엇이 필요한지 알고 계신다 하면서 이렇게 기도하라 하고 주님의 기도를 말씀해 주시죠. 첫 번째, 우리는 이 기도 중에 아버지 하고 기도하잖아요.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주님의 기도가 그리스도인의 가장 중요한 기도인 이유에 대해서 성 치프리아노 교부는 이렇게 대답하셨어요. 성부께서는 성자의 입에서 나오는 진리를 듣는 기도보다 더 기꺼이 응답할 수 있는 기도가 있겠냐 하는 거예요. 성자 입에서 나오는 진리를 듣는 기도보다 성부께서 주시는 기도. 우리가 그리스도의 말씀을 반복할 때 아버지께서는 아들의 음성을 알아차리는 것이죠. 그리스도교 문헌에서요, 초세기에, 1세기죠. 1세기에 우리는 주님의 기도에 담긴 질문에 대한 많은 논평과 해석을 발견했어요. 테르툴리아누스 교부는요, 이 기도문을 복음의 성무일도라고 불렀어요. 복음의 성무일도는 사제수제달이 하는 시편 기도잖아요. 바로 이 기도문이 복음의 성무일도다. 첫 번째로 하느님은 진정한 의미에서 우리 아버지시라는 것이고요. 그분은 세상의 첫 번째 원인이나 법칙일 뿐만 아니라 우리가 함께 대화를 나누는 분이라는 그러한 뜻이 계시되어 있는 거죠. 그런 점에서 다른 종교에서도 신을 아버지라고 부르는 경우가 있지요. 라틴말로 주피터라고 하죠. 제우스 신. 주피터의 축약의 형태이죠. 축약형이에요. 하지만 이것은 친자관계, 아버지와 아들 관계가 아버지잖아요. 친자관계는 단지 영웅이나 건국자를 국가의 아버지라고 부르는 것과 같은 은유적인 의미로만 의도된 것이에요. 그리스도교 신앙은 훨씬 더 깊이가 있습니다. 일부 저자들은요, 신학자들과 영성가들은 진정한 의미에서 아버지는 오직 하느님뿐이라고 주저하지 않고 말합니다.
복음에서 누구도 아버지라 부르지 말라 이렇게 말씀하고 선생이라고 부르지 말라고 얘기하잖아요. 이걸 우리 인간을 폄하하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각자 가지고 있는 우리의 본질적인 특성을 주님은 간파하신 거죠. 지상의 아버지는 우리를 향한 하느님의 선하심과 사랑을 반영은 한데 약하게 반영해요. 인간이기 때문에. 하지만 하느님은 모든 것을 다 우리에게 주신다는 아버지시죠. 그러면서 주님의 기도에서 오늘 보게 되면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히 드러내시며 하는 것을 볼 수 있어요. 아우구스티노 성인과 다른 사람들은요, 주님의 기도에 포함된 질문을 두 개의 그룹으로 나눴어요. 첫 번째 그룹에는 하느님의 영광을 언급하는 세 가지 문구가 포함되어 있는데 이거 첫 번째고요. 두 번째 그룹에는요, 우리 구원에 대한 네 가지 문구가 포함되어 있어요. 처음 세 문장은 궁극적으로 하나의 욕망이에요. 신성한 실제, 하느님께서 더욱 강렬한 방식으로 세상에 내려오시도록 기도하자는 것이죠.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히 드러내시며 신성한 실제가 더욱 우리 세상 안에 내려와 주세요. 아버지 하는 거예요. 다시 말하면 하느님의 이름이 거룩해지게 되기를 그분의 영광과 중요성이 높아지도록 기도하는 거예요. 이게 모든 우리 믿는 이들의 바람들이죠. 우리 아버지가 거룩하고 진정한 의미의 강력하게 세상에서 거룩한 아버지가 오신다면 우리가 더 축복된 거 아니겠습니까? 따라서 아우구스티누스 성인과 성 요한 금구, 요한 크리소스토모 교부는 이렇게 설명을 해요. 하느님 나라는요, 더 가까워질 것이다. 아버지 이름이 거룩히 빛나는데 가까워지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암브로시오 성인께서는요, 이 죄와 악마, 악이죠. 악과 또 죄책감이 더 이상 지배하지 않는 나라가 바로 이 기도를 하는 거예요. 사랑하는 형제자매 여러분, 우리가 인생을 살면서 죄라든가 악행이라든가 죄책감 더 이상 지배하지 않는 나라가 됐습니다. 예수 그리스도 때문에 그렇게 됐어요. 그런 것이 지배하는 것이 아니라 미덕과 경건함과 거룩함이 세상을 지배한다고 믿으십시오. 하늘이 땅 위에서 내려오면, 하늘이 땅 위로 내려오면 모든 것이 하느님의 뜻에 따르게 될 것이라는 거죠.
아버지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 이루어지서 그런 거예요. 하늘에 계신 아버지가 땅에서 살아가기 때문에 모든 것 하느님의 뜻에 따르게 될 것이라는 거죠. 그러면 우리가 얼마나 행복하고 기쁘고 구원되겠습니까? 따라서 암브로시오 성인에 따르면 처음에는 하늘과 땅이 분리되지 않았어요. 하나의 하늘과 하나의 땅이었는데, 그런데 어떻게 된 거죠? 땅은 낙원으로 창조되었잖아요. 하나님과 사람의 공동 처소로서 공동 공간으로서 낙원이 창조된 거예요. 그런데 이 주님의 기도의 처음 세 문장, 그죠? 아버지 이름이 거룩히 빛나시며 아버지 나라 오시며 아버지 뜻이 하늘에서 땅에서 이루어지소서 세 개. 바로 이것은 이 상태가 다시 돌아오기를 기도하는 거예요. 본래 하늘과 땅이 분리되지 않았는데 인간의 여러 가지, 아니, 하느님 사로 멀어지면서 구별이 돼버렸잖아요. 바로 이 기도는 본래대로 하늘과 땅이 구별이 없던 그 나라 낙원이 되기를 바라는 기도라는 것이죠. 그렇게 되기를 기도하면서 인간이 하느님 창조주와 모든 성인과 함께 영적인 식탁에 앉을 수 있도록 기도한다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오늘 기도에서 우리가 인간을 위한 기도의 가장 중심이 되는 오늘 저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 죄를 나와 있는 것처럼 저희에게 잘못한 일을 저희도 용서하였듯이 저희 잘못을 용서하시고 나에게 잘못한 친구도 용서하듯이 하느님도 저희를 용서하시고 저희에게 잘못한 일을 내가 용서해야 되거든요. 그것처럼 하느님도 우리를 용서한다는 거예요. 이 주님의 기도의 마지막 네 가지 질문, 청원은 죄로 고통받고 악령의 영향으로 하느님께서 세상에 강림하시는 것을 방해하는 인간에 관한 거예요. 우리는 무엇보다도 물질적으로 가난함을 느끼고 있죠. 따라서 일용할 양식을 위해 기도하는 겁니다. 나눔의 신비고 성체성사의 신비죠. 세상은요, 우리의 생계를 위해서 창조된 겁니다. 많은 교부들은 세상을 다음과 같이 비유했어요. 엄숙한 저녁 식사를 준비하는 그러한 차원에서 양식의 풍요로움을 구하라는 것이요. 우리가 또 나누라는 겁니다. 슬라브족의 사도인 성 시릴로 이 성인께서는 다음과 같은 임무를 수행하는 동안, 그러니까 이제 선교사니까 이런 구절로 기도하고 또 설명을 했어요. 우리의 첫 조상은 죄로 인해 이 식탁에서 쫓겨나 가난을 겪었다. 낙원에서 쫓겨났잖아요. 하지만 그것은 단지 그의 잘못이 아니고 우리 개인적인 잘못 또한 이 아담과 하와의 모습을 통해서, 반성을 통해서 지금도 우리가 계속 연장되고 있는 것이다. 그 삶이 아담과 하와만의 죄가 아니라는 건 우리 안에서도 원죄 때문에 우리도 그런 삶을 산다는 것이죠. 따라 자신의 죄를 깨닫는 것이, 자신을 돌아보는 것이 지혜의 시작이라고 얘기를 했어요. 그래서 용서를 구하는 것은 당연하다는 것이죠. 구원이 돌아오고 우리가 악으로부터 해방될 거라는 희망을 가지라는 것이죠. 우리는 서로를 용서하는 은사를 받았습니다. 이로써 우리 자신이 하늘과 땅의 모든 선의 시작이신 하늘에 계신 아버지의 자녀임을 드러낸다는 것이죠. 사랑하는 형제자매 여러분, 복음의 성무일도인 주님의 기도를 매일 바치시면서 하늘과 땅이 분리되지 않은 천국의 삶을 살 수 있도록 축복드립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서는 여러분을 강복합니다. 구독 선교 부탁합니다. 감사합니다.